연결된다고 생각하지만은 지금 제 말을 들으면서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 자신이 제 말에 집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그 순간순간 깜빡깜빡 딴 생각을 잠깐 잠깐씩 하면서 이렇게 돼요. 쫙 이렇게 연결되어 있지가 않다고요. 여러분들 그 지금 저거하고는 조금 틀리지만은 그 옛날에 형광등 보게 되면은 형광등이 불빛이 쭉 계속 나오는 것 같잖아요. 아니요. 일 초에 수백 번씩 깜빡깜빡 합니다. 그런데 중간에 암흑기가 있고 밝음이 있고 암흑이 있고 밝음이 있고, 그런데 우리한테는 계속 밝음만 인지가 되기 때문에 중간에 꺼지는 부분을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불이 항상 계속해 있다고 생각하지만은 마찬가지로 의식도 중간중간 깜빡깜빡합니다. 즉 연속적인 게 아니라 전멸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단속적으로. 그러니까 연속이 아니고 단속입니다. 끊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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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다. 그래서 그 의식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나를 찾으려고 하게 되면은요, 굉장한 좀 문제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기 위해서 물론 당연히 명상 방법이 대단히 중요한데, 명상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명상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갖다가 잘 모르고 하다 보니까 효과를 얻지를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소크라테스가 뭐라고 얘기했다고 들었습니까? 우리가 너 자신을 알라. 그 소크라테스가 그리스 사람이죠. 그리스 말로 너 자신을 알라가 뭡니까? 보통들 농담인데 알라 니 꼬라지 그러잖아요. 당신 이, 이 꼬라지를 알아라고 그래요. 알라 니 꼬라지. <laughs> 근데 원래는 γνῶθι σεαυτόν입니다. 그 그리스어로 γνῶθι σεαυτόν이라고 그러고, 실질적으로는 이게 소크라테스가 얘기했다라는 근거는 없어요. 그 그리스에 보게 되면 그 델포, 델포, 델포라고 하는 시에 그, 어, 아폴론 신전이 있는데 그 앞 기둥에다가 누가 낙서해 놓은 거예요. 너 자신을 알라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얘기했다는 근거는 없습니다. 아무데도 없습니다. 그 델포의 신, 델포의 그 아폴론 신전에다가 누가 낙서해 놓은 건데 그게 이제 마치 소크라테스가 얘기한 것처럼 전해졌잖아요. 그 흔히 보게 되면 그 옛날에 그, 아, 이집트 그 고분에도 보게 되면 벌써 그 이집트 고분이 그게 벌써 수천 년 전에 만들어진 건데 거기에 노동자가 그런 낙서를 해놓았다는 거 아닙니까? 요즘 젊은 것들은. 예. 그 지금 우리 수천 년 후인 우리 사람들도 그런 얘기들 가끔 하잖아요. 아, 요즘 젊은 것들은. 근데 그, 어, 이 피라미드를 세우던, 세우던 그 당시에 사천 년 이전에 그 당시 사람들도 요즘 젊은 것들은 하는 생각을 했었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오늘은 명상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가 이제 그 명상은 이 outer날, 어, 저 outer날 exercise가 아닌 internal exercise입니다. 그러니까 in, internal, outer날이 아니고 internal, 안으로 들어가서의 어떤 작업이나 엑서사이즈예요. 자, 그런데 내 자신의 그 의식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의식 속으로 어떻게 들어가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선 알려면은 의식을 알아야 돼요. 우리의 의식. 지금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 의식을 생각을 하느냐 하면, 내가 지금 깨어있고 잠자는 것도 아니고 기절해 있는 것도 아니고 가사 상태도 아니고 난 지금 깨어있다라고 생각을 하죠. 각성 상태라고 얘기합니다. 각성 상태에서 내가 뭔가를 듣고 있고 또 뭔가를 생각을 하고 뭔가를 판단을 하는 것, 단순하게 이것만을 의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의식은요, 크게 나누게 되면 세 가지 단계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하나가 지금 여러분들이 깨어있는 상태, 각, 소위 말하는 각성 상태라는 거에 있어서의 이 의식 수준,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그 현재 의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현재라고 하는 것은 지금 now, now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 지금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나타날 현 있을 제자를 씁니다. 그래서 나타나 있는 의식 세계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안 나타나 있는 의식 세계라는 게 있어요. 잠재의식 또는 무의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그 잠재의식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또 하나는 그 암시요법이라는 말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뭔가 자꾸 어떻게 어떻게 무슨 무슨 말에 어떤 암시를 주게 되면은 그것이 내 마음속에 새겨져서 내가 그렇게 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이 그 암시요법입니다. 자, 그런데 그 암시라고 하는 것이 내 현재의식에다가 주는 것일까요? 그 어떤 오다를? 아니에요. 그건 잠재의식 혹은 그 이하의 세계인 무의식 속에 그것을 집어넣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의식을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의식이라고 하는 뭐 빙산 같은 게 하나 있다라고 쳤을 때 이게 이제 드러나 있는 현재의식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잠재의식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무의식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보통 우리가 그 뭐 흔히들 뭐 무의식적으로 뭐 이런 말도 많이 쓰죠. 근데 무의식을 잘 모르면서 그냥 흔히 쓰는 말이에요. 현재의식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비교적 잘 아세요. 지금 여러분 깨어있는 지금, 지금의 이 의식 상태가 현재의식 상태입니다. 그런데 사람한테는 잠재의식하고 무의식이라는 게 있어요. 이 세계가 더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 현재의식이라고 하는 지금의 의식세계는 굉장히 협소해요. 빙산의 일각이라는 말 아시죠? 나와 있는 빙산은 한 십 퍼센트 미만이고 십 퍼센트 이하고 그 속에 잠겨있는 덩어리가 더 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의식, 의식 수준은 이 잠재의식과 무의식이 훨씬 커요. 근데 이 현재의식에서는 잠재의식과 무의식을 인식을 하지를 못합니다. 그럼 잠재의식하고 무의식이라는 거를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꿈 얘기도 나오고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옵니다. 여기에 그, 이 현재의식은요, 지금 여러분들 그냥 의식세계예요. 그리고 잠재의식은 어떤 상태에서 저 의식 상태가 현출이 되느냐 하면은, 즉 나타나거나 혹은 내가 약간 인식을 할 수 있느냐 하면은 잠재의식과 혹은 그 이하의 무의식 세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의식은 여러분이 눈 뜨고 나서 그 다음에 뇌리 속에 흘러가는 의식세계가 전부 다 현재의식이에요. 예. 그러면 잠재의식은 어느 상태에서 우리가 인지를 하고 인식을 할 수가 있느냐 하면은, 이 잠재의식이라고 하는 의식세계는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잠들어 있을 때, 잠들어 있을 때의 의식세계가 잠재의식입니다. 잠재의식 상태. 그리고 이제 그 무의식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현재의식은 나, 나타날 현 있을 때, 지금 현재 나타나 있는 의식이라는 뜻이고요. 잠재의식은 그냥 잠수해 있는, 밑으로 가라앉아 있는, 드러나지 않은 그 의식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또 무의식세계라는 의식세계가 있어요. 이 무의식이라고 하는 의식세계는 뭐냐면은 우리가 전혀, 전혀 저거는 감지를 못해요. 꿈이라, 꿈, 꿈의 세계에서도 이 무의식 세계는 잘 우리가 현출이 돼서 나타나서거나 우리가 감지를 할 수가 없는 의식세계입니다. 이 위에 보이면 그 위에 그 제가 뇌파도라고 하는 것을 그, 그 사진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베타파, 알파파, 세타파, 아, 델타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서 알파, 베타, 세타, 델타라고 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스어에 있어서 A, B, C, D예요. 어, 우리가 뭐 교회 다니는 분들 잘 아시겠습니다만 성서에 보게 되면 나는 알파와 알파요 또는 또 오메가다라고 얘기하죠. 알파가 그리스 어, 저 그 알파벳에 있어서의, 그러니까 알파벳이라는 말이 알파 알파에서 나왔어요, 사실은. 그 그리스어에 있어서 제일 처음 A에 해당되는 것이 알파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영어에 있어서의 Z, 어, 우리가 Z라고 하는 것은 틀린 발음이고 Z라고 얘기하죠, 영어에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왜 Z라고 발음을 하느냐 하면은 영국에서의 일부 지방 내지는 고어 발음 중에 그 Z, 이 Z를 갖다가 아, Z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그 발음을 써서 Z라고 그러는 걸 우리는 또 Z라고 읽으니까 아, A와 Z라고 얘기하지만은, 그러니까 이 그 그리스어로 봤을 때는 알파와 오메가라고 하는 것은 A에서부터 Z까지, 즉 처음에서 끝까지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는 알파요 또한 오메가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